지난주에 이제 저희 교회 처음 방문하신 예수님을 아직 구원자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께서 질문이 하나 있다고 저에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기업을 차지하는 해라고 그러는데 대체 어떤 기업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이제 그분 생각에는 기업이라는 것은 회사 얘기한 거죠. 교회가 무슨 회사를 인수하려고 그러는가? 아마 이제 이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교회가 뭐 어떤 이렇게 사업을 하시려고 어떤 회사를 인수하시는가? 뭐 이런 이제 그림으로 생각하셔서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알고는 있고 또 성경에 나오는 단어이긴 하지만 무엇보다도 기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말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기업이 무엇인가? 우리 이제 사전적인 의미로는 부모나 가까운 친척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 그리고 사업, 상속, 유산. 우리가 이제 기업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성경적인 용어로 유업이라는 표현들도 많이 쓰죠. 이것은 상속되어진 뭐 기업, 상속되어진 재산, 그래서 유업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것은 이미 유언되어져서 유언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우리에게 완전히 상속되어지고 확증되어진 거다. 뭐 이렇게도 우리가 또 해석해서 이해하기도 합니다. 이제 주로 이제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토지가 주된 기업이었던 거죠. 토지가 주된 기업이고 자손 대대로 물려받은 어떤 유산, 이것을 이제 일반적으로 기업, 뭐 이제 이렇게 유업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경에서 우리가 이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유업, 이 기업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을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브라함과 그 후손, 그 후손은 바로 단수를 사용하는 단수를 사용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죠. 아브라함과 그 씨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그 씨는 후손들, 자손들이라는 복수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단수를 사용한 것으로 그리스도라는 것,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데, 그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 언약, 기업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세상의 상속자, 이 세상이라는 겁니다. 이 땅이라는 거죠. 이것은 이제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은 이렇게도 말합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온유한 자들은 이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예수님과 함께 우리 천국 가요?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죽은 분들은 육신은 이제 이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하늘나라에서 있게 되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 성도들이 영화로운 몸을 덧입고는 예수님과 같이 하늘에서 이제 공중 재림하시고, 이후에는 이 땅으로 우리가 이제 재림하시게 되는 거죠. 그때 우리는 이제 먼저 공중으로 들려 올라간다. 이것을 이제 한자로 휴거라고 얘기하죠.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는 이 하늘나라로 가가지고 하늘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요한계시록에도 누차 강조하고 있는 것이 이 땅에서 우리가 왕으로 제사장으로 섬기게 될 것이다. 이제 이거를 이제 복음성가로 만들어서 우리가 잘 부르는 어떤 복음성가 알고 있죠? 기억나십니까? 이 땅에서 다스리리 죽임 당하신 어린 양. 이제 우리 이 찬송 아시죠? 보면은 이 땅에서 다스리리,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업을 차지한다는 것은 아 그러면 부동산을 얻게 될 거란 얘기인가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땅과 땅의 축복들이 우리에게 이제 주어졌다, 이런 의미고, 이후에 주님께서 이제 다시 오시게 됐을 때 결국은 주님과 함께 이 땅에서 왕으로 다스리게 될 것이다, 그런 부분들을 말씀하는 겁니다. 또 하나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사 절입니다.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있는데 재산이 있다, 유산이 있다. 이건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상속되어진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아름다운 이름이라는 겁니다. 아름다운 이름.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고, 동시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과 존귀를 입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어, 우리가 이제 뭐 허드슨 테일러라든지 케네스 헤이긴 목사님이라든지 그리고 많은 선교사들이나 믿음의 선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이름들이 아름답게 불려지죠. 열두 제자의 이름들이 아름답게 불려지고 이것이 그들에게는 하나의 재산이고 기업이고 영광인 겁니다. 우리가 이제 다시금 기업을 차지한다는 것은 아름다운 이름, 그 아름다운 이제 간증의 이름으로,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하는 그런 빛나는 이름으로 불려지고 영향력을 끼치게 된다. 이게 이제 우리의 기업이라는 거죠. 또 하나 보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또 하나님의 어떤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이 무엇인가 하면 약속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재산을 상속받게 될 때 어떤 경우들은 금을 이제 뭐 상속받는다든지 다이아몬드를 상속받는다든지 어떤 경우들은 뭐 채권이라든지 수표를 상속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아, 이 채권이나 수표 모르는 사람들은 아, 이거 휴지 조각인데 이게 무슨 상속인가? 이게 내게 주어진 유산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굉장히 그 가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주신 아주 중요한 기업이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겁니다. 약속이 우리의 기업이라는 거죠. 이게 이제 이 어음과 같은 겁니다. 이 채권과 같은 거고 어음과 같은 거죠. 이거는 이미 약속 어음인 겁니다. 지금 당장 내게 어, 이건 휴지 조각 같지만 언제든지 은행 가서 현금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기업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 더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자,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재산, 그리스도인들의 유산, 그리스도인들의 기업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과 그분께 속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의 기업이고 재산이고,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유산이고 재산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치유가, 하나님의 신성한 건강이, 하나님의 그 믿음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쁨이, 이것들이 바로 우리의 재산이고 기업이라는 거죠. 하나님과 그분께 속한 것들이 결국은 우리의 기업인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자들인데 이것을 내 것으로 실제적으로 내 삶에 누리고 그리고 내 삶에 나타내는 것, 이것을 기업을 차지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 풍성한 이 땅의 소산들을 누리게 되는 것도 우리의 기업이고, 아름다운 이름을 누리게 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고, 그리고 또한 약속, 하나님의 이 말씀 가운데 있는 이 모든 축복들도 이미 약속 어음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기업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들이 기업입니다. 나아가서는 시편 이 편에 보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적인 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네게 유업으로 줄 것이다. 결국 또 우리에게 주어진 유업이 있고 이 기업이 있는 게 무엇인가 하면 바로 열방이라는 거죠. 열방에 있는 영혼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족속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미전도 종족을 우리가 변화시킨다. 미전도 종족에게 있어서 그것이 내게 유업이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성경에서는 꼭 뭔가 예수님 믿고 축복받아요, 재산이, 물질적인 재산이 많아져요, 이것만을 기업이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금 나의 것으로 우리가 받게 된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 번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잃어버린 기업을 되찾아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의 눈이 밝아지는 거죠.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게 되고 인생의 참된 길이 무엇인지, 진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를 보게 되는 겁니다. 눈이 열리게 되고 사탄의 권세로부터, 사탄의 통치로부터, 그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옮겨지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기업이 있게 될 것이다. 기업을 얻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기업을 얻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 땅을 주시고 이 땅의 모든 축복들을 주신 겁니다. 땅을 땅에서 충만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도록 하신 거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게 하신 겁니다. 이 땅에서 이 하늘의 통치들을 그대로 나타내도록 하신 거죠. 그런데 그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아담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리고, 그리고 그에 주어진 왕의 권세와 통치를 잃어버리고 이 땅의 모든 기업들을 다 잃어버렸던 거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되찾아오셨습니다. 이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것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우리를 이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왔다는 것을 원수마귀가 잘 알았던 거죠. 그래서 원수마귀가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그 유혹 중에 맨 마지막 유혹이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천하 만국의 영광과 권세를 보여주면서 내게 절하라, 그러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 유혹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유혹이 됐던 거죠. 그 유혹이 됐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금식하시면서 이 유혹을 물리치고 이 사단으로부터 쟁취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근데 이때 사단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거 내게 넘겨진 것인데 내가 원하는 자에게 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만국을, 그리고 만국의 영광과 만국의 모든 것들을 내게 넘겨진 것인데 누가 넘겨줬습니까? 하나님이 넘겨줬을까요? 아니요, 아담이 넘겨준 겁니다. 아담이 넘겨줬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되고 이긴 자가 소유하게 되는 거죠. 원수마귀가 그것을 소유했는데, 야, 너 그거 되찾으러 온 거 아니야? 뭘 그렇게 고생하냐? 나한테 절하기만 하면 내가 이거 줄게. 실제적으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유혹거리가 될 수 있었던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담에게 빼앗겨, 아니, 아담이 잃어버렸던 그 모든 것들을 다시금 사단에게서 되찾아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이 알 것도 같고 모를 것도 같고 어려운 것 같고 쉬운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셨다. 그리고 이것은 확실하다. 이건 정말 네 거야 라고는 아예 그냥 공증하는 직인을 딱 찍었는데, 이 공증하는 이 직인과 같은 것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셨다. 확증이 되셨다. 이 공증하는 이 직인이 되셨다. 이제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 안에 살고 계신다는 것은 이 기업이 절대적으로 너에게 은혜로 축복으로 주어졌다는 것을 보증한다는 거죠. 자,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제는 우리의 눈이 밝아지라. 우리가 이제 기업을 뭔가 얻어내기 위해서 애쓰라고 그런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눈이 열리기를 원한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마음 눈이 밝아져서 부르심의 소망을 알 뿐만 아니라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풍성하고 좋은 것인지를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금 되찾으셔서 우리에게 주시고 성령님께서 그것을 땅 보증해 주시고, 단지 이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눈이 열려져서 보기만 한다면 우리는 이전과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우와, 이게 이렇게 좋은 채권이 있었네요. 약속어음이 이렇게 다발로 내게 이루어졌구나. 와, 이, 이게 뭔가 보석함처럼 보이기는 했는데 뭔지 몰랐는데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많이 있었네요. 이렇게 눈이 열려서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마음껏 사용하면 되는 거죠. 어떻게 우리가 차지하는지, 자, 삼 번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 내게 주신 기업을 차지하십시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삼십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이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이미 그들의 기업이고 그들의 유업이 되었던 거죠. 그러나 그들이 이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자신의 발로 그것을 싸워서 차지해야 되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말씀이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쫓아낼 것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런데 일 년 안에는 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재미있고 여러분들이 아마 자세히 읽어보지 않았다면 처음 이렇게 읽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내가 일 년 안에는 쫓아내지 않을 거야. 어떤 이제 말씀에는 왕벌을 보내서 쫓아낼 것이다, 말벌을 보내서 쫓아낼 것이다, 이런 표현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만약에 그냥 다들 그냥 뭐 무슨 뭐 문제로 인해 가지고는 다 사라져 버려서 우와 릴리리아 이러면서 그냥 그냥 죽듯이 그냥 들어가지 않겠다는, 그렇게 된다면 내가 충분히 나의 역량을, 나의 삶의 영향력을, 나의 삶의 터전들을 제대로 가꾸고 만들어가며 확장하기 전에 빈 황무지들이 너무 많아서 들짐승들이 그냥 계속해서 생겨나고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주신 기업들을 차지하게 하되 내가 믿음을 발휘하는 것만큼, 내가 내 삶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만큼, 그리고 내가 말씀으로 그리고 이 상황들을 다룰 수 있는 것만큼, 그기에 또 주님께서 열어주시고 또 그만큼 발을 믿음으로 내딛을 때 열어주시고 이렇게 하는 거죠. 여리고성을 무너뜨림과 동시에 아이성과 뭐 모든 그 성들을 한꺼번에 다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여리고성 차지하고 그리고는 또 아이성을 차지하면서 또 지혜를 얻고, 그리고 거기에 좀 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또 한 성을 무너뜨리고 또 하나를 정복해가고 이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우리가 기업을 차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우리가 다 나누지는 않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올 한 해 동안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삶에 이러한 부분들이 있도록 할 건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찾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번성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금 나의 믿음을 발휘하고 지금 내게 주어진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지금 내게 말씀으로 내 삶에 영향력을 끼치면서 번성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결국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내가 실제로 상황과 이제 문제들을 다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우리 맨 마지막에 간증해 주신 분, 삶의 현장에서 자신의 사업처에서 어떻게 복음의 영향력을 끼칠 건가에 있어서 하나씩 하나씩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믿음으로 바, 처음에 믿음을 발휘할 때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에스더서의 말씀을 자기 앞에 붙여놓고는 죽으면 죽으리다, 죽을 각오를 하고 예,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어드벤처와 같은 이 성령님의 역사들, 또 교회와 함께하는 이 흥미진진한 역사들을 경험하고 있다, 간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자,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누구에 관한 말씀입니까? 갈렙에 관한 말씀이죠. 갈렙이 이제 팔십오 세가 이제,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가장 중요한 이 전략적 요충지를 갈렙이 선택하게 됩니다. 이 땅이 헤브론 땅이었죠. 헤브론 땅에는 아브라함과 사라와 그리고는 많은 이제 믿음의 선진들이 묻혀 있었던 땅이고, 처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아브라함이 실제적으로 자기 소유로 차지했던 땅이었던 거죠. 이 산지에 아낙 자손들이 큰 거인 족속들이 지키고 있었는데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우리가 땅을 차지할 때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기 이전에 마음을 정하는 겁니다. 내 삶에 있어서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내 삶에 있어서 이것만큼은 내가 반드시 내 것으로 차지하고 싶습니다. 그리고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복음성가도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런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나는 이거 나의 기업으로 차지하겠습니다. 나 이제 이 치유만큼은 올해 반드시 내가 차지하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자꾸 이 감정적인 공격과 우울함과 이 불안함들 나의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평강과 기업을 이전보다 더 내가 반드시 차지하겠습니다. 나 이 사업에 있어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거, 이것이 내 사업에서 되어져야만 됩니다. 이것이 제대로 탄탄하게 되어져야지 다음 단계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이거 때로는 산지처럼 보이고 아낙자손이 지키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이거 내게 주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온라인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든지 새로운 뭔가를 시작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다면 이게 올해 안에 탄탄하게 베이스가 깔려져야 된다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있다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왜요? 이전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전에 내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전에 내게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나 이제 그거 차지하겠습니다. 자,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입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느니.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동서남북으로 걸어가 봐라. 사방으로 네가 발로 밟는 곳을 내가 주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밟으십시오.
여러분이 밟고 바라보고 밟으십시오. 뭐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땅 밟기 기도를 한다고 해가지고는 아무런 믿음도 없이 아무런 담대함도 없이 돌다 보면 언젠가 무너지겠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별로 의미가 없는 거고, 여러분 영 안에서 보십시오. 그리고는 네가 발로 밟았다. 뭐 어떻게 밟습니까? 뭐 여러 가지 뭐 사업이 눈에 보입니까? 뭐 이제 뭐 공장을 내가 이제 인수한다 그러면 밟을 수는 있겠지만 나머지 어떻게 보입니까? 영 안에서 보는 겁니다. 영 안에서 보는 거죠. 아, 하나님이 내게 주셨구나. 나는 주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내 삶의 다음 단계로 전진하고 계시는구나. 그럼 그것을 딱 보고 영 안에서 밟는 겁니다. 밟는 거죠. 내가 네가 밟는 모든 것들을 줄 것이다. 마지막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무 싸움이 없습니까? 우리가 안식을 얘기하고 자유를 얘기하니까 아무 싸움이 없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우리의 싸움이 있습니다. 어떤 싸움이 있습니까? 고군분투하고 아주 피 흘리는 싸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물론 이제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라 뭐 이런 표현들이 나오곤 있지만, 믿음의 선한 싸움, 믿음의 좋은 싸움이라니, 이것은 좋은 싸움이다. 좋은 싸움, 싸움이 좋은 게 있습니까? 근데 이건 좋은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리고 이것은 믿음의 좋은 싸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고 이것이 내 삶에 나타날 때까지 내가 결코 밀리지 아니하고, 결코 감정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결코 정보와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담대히 서 있음으로 맞이하게 되는 맞바람들, 이게 이제 어떤 싸움이라면 싸움인 거죠. 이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싸우라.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이 기업과 생명의 이 새로움 안에서 이것들을 내 것으로 취하고 누려라. 너희가 그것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는 선한 증언을 하는 자로 부르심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맨 마지막으로 우리 밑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에게 주신 구원의 풍성함을, 삶의 현장에서 보여주신 확장을, 교회에게 주신 다음 비전을 차지하십시오. 주님께서 저에게 이제 아까 이제 기도하면서 그런 감동을 주셨는데요. 처음에는 제가 주님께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 새로운 기회를 주셔서 감사해요. 새로운 한 해를 주셔서 감사해요. 뭐 이제 뭐 잘못된 표현은 아니었지만 여기에는 아 제가 뭐 이렇게 부족한 것도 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새로운 기회를 주셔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너무 좋아요, 감사해요. 뭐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전에 어려움도 있고 문제도 많고, 그러나 이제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물론 이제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면서 그런 과정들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누렸던 그것보다 더 영광에서 영광으로 전진하는 해가 될 겁니다. 믿음에서 믿음으로 전진하지 바닥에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닥에서 영광으로 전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영광에서 영광으로 전진하고 믿음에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자들이죠. 이천이십사 년도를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안에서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여러분의 이름이 어떻게 빛나게 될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어떻게 여러분에게 기업으로 주어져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간증하게 될지, 무엇보다도 이 땅에 또 축복들과 소산들을 우리가 어떻게 간증하게 될지, 우리가 믿음 안에 걷는다면, 믿음 안에 걷는다면 많은 사람들이 천 명이 너무 어렵다, 힘들다, 문제다, 만 명이 여기서 안 된다, 그래가지고 되겠냐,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더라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계속해서 위로 가고 앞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신뢰하시고 차지하시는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봅니다. 주님께서 이미 내게 보여주셨던 것들을 나는 보며 붙잡습니다. 내 삶에 나타날 주님의 그 일하심들을 보여주셨고, 그것을 나는 이 시간 붙잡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성령님, 우리의 눈을 더욱더 밝혀주십시오. 우리가 차지하지 못한 그 땅들을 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그것을 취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취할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기업으로 차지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치유와 신성한 건강을 기업으로 차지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기쁨과 평강을 기업으로 차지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삶의 확장과 열매들을 기업으로 차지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사업의 현장에 기업을 차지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교회의 다음 비전에 주님, 주님께서 주신 기업을 우리는 함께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전략적 요충지가 바로 이것이기 때문에 나는 차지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위대한 하나님의 일들을 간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없는 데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자들이 아니라 믿음에서 믿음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전진하는 자들입니다. 나는 이것을 내 삶으로 보여주며 기뻐하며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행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내게 보여주신 은혜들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